2020년 6월 11일 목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신명기 29장 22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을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세계 역사를 살펴보면 영원할 것 같은 나라와 권세가 갑작스럽게 무너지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전염병이 유행하여 국력이 급격히 쇠하거나 내부 갈등이 발생하여 권력이 하루아침에 약화됩니다.
가뭄과 홍수 등의 기근이 사회 전반의 기초를 뿌리채 흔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일이 생기게 된 원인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주관하시며 모든 나라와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는 미래에 일어날 가상의 시나리오를 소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땅에 큰 재앙과 질병이 일어나 그 땅이 황폐해지는 것입니다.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는 가나안 땅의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유황과 소금이 있는 땅에서는 어떠한 식물도 자랄 수 없습니다. 그러한 땅은 아무 풀도 나지 않는 땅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할 때 가나안 땅이 아무 쓸모없는 황폐한 땅, 저주의 땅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소돔과 고모라에 내린 불과 유황처럼 모든 것을 소멸시키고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이때 이방 사람들도 황폐해진 가나안 땅을 보고 의아하게 여기며 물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한 노하심이 무슨 뜻이냐? 심판의 참혹함을 본 이방 사람들이 도대체 왜 하나님이 이렇게 참혹한 벌을 내리시느냐고 의아해하는 것입니다. 그 질문에 대하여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격분하셔서 그들과 그 땅을 저주하시고 그들이 다 이방의 노예로 끌려가게 되었다고 대답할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복과 저주의 갈림길에서 어떤 길로 갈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깨닫는 마음과 눈과 귀가 없기 때문에 어리석게도 죄의 길, 저주의 길로 가게 될 것을 예상하며 모세는 그 상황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진노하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우상숭배의 죄 때문입니다. 우상숭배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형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에 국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숨어있는 은밀한 우상숭배의 죄까지도 모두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내게 있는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는 것, 그러한 욕심을 위해서 명예를 추구하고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갈구하는 것 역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분명한 우상숭배입니다. 우리는 어리석게도 마음에 감춰진 이러한 죄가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면서 거짓 평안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안심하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물이 창조주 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는 때가 올 것임을 경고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재앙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를 향해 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고 하나님을 떠나 사는 인생이 맞이하는 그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인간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죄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율법을 주셨다 해도 인간의 능력으로는 스스로 의로운 길로 갈 수 없습니다. 그것이 죄 가운데 빠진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거룩함에 이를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결국 저주와 멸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28절, 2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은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추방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고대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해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29절에 감추어진 일과 나타난 일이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문장을 봐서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목적은 율법의 말씀을 행하기 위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하거나 순종하지 않아 나타나게 될 복과 저주는 아직 밝혀지지 않는 감추어진 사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드러난 이스라엘과 자손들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간섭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주권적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며 행하도록 이끄실 것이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묵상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나 요셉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셨는지를 알게 되면 그 사람은 말씀 앞에 더욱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도 감추어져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드러내지 않으셨다는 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숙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과 구원은 우리의 의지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은혜야말로 구약시대에 감춰져 있던 가장 놀랍고 위대한 일입니다. 율법의 시대가 지나고 드디어 은혜의 시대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들의 죄성으로 인하여 연약함으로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허물 때문에 살아가면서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언약의 말씀대로 살아간다 해도 때로는 쓰러지고 좌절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면 종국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과 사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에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을 저주에서 복으로 바꾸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 은혜의 원리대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남아있는 세상을 향한 마음은 무엇인지 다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향하고 있다면 즉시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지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허물이 많아서 살아가면서 때때로 쓰러지고 좌절합니다. 낙심합니다. 그러나 은혜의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십자가의 대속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이 땅의 모든 어려움들을 헤치고 나아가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하실 때 우리 등교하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19로 고통당하는 이 땅의 사람들, 또 그것을 퇴치하게 하여 힘쓰고 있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또 이 고난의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을 바로 바라보고 우리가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가져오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